1제곱센티미터보다 더 큰 넓이의 단위 알아보기. 1제곱미터에 대해 알아볼게요. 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1제곱미터라고 합니다. 1제곱미터를 쓸 때에는 이렇게 쓰고 읽을 때에는 1제곱미터라고 읽습니다. 그럼 1제곱미터와 1제곱센티미터의 관계에 대해 알아볼게요. 1m는 100cm이고 한 변의 길이가 1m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1m 곱하기 1m이고 이것은 100cm 곱하기 100cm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1제곱미터는 10,000제곱센티미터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번엔 1제곱킬로미터에 대해 알아볼게요. 한 변의 길이가 1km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1제곱킬로미터라고 합니다. 1제곱킬로미터를 쓸 때에는 이렇게 쓰고 1제곱킬로미터라고 읽습니다. 그럼 1제곱킬로미터와 1제곱미터의 관계에 대해 알아볼게요. 1km는 1000m이고 한 변의 길이가 1km인 정사각형의 넓이는 1km 곱하기 1km이고 이것은 1000m 곱하기 1000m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1제곱킬로미터는 100만 제곱미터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